네, 반갑습니다. 상가의 진심인 남자 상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복기 시간이에요. 복기. 여러분들도 상가의 진심이신가요? 그러면 최소한 일주일에 한 건 정도는 복귀하시길 적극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복귀할 물건은 경기도 부천시 상동에 위치한 247평 정도 되는 대형 평수 한 개 층 전체 물건입니다. 1차에 바로 매각이 됐는데요. 감정가는 12억 5천, 낙찰가는 단독 1,000만 원 더 써서 12억 6천에 받으셨고요. 매각기일 지정되고 허가가 결정나고 대금 납부하고 배당 종결까지 깔끔하게 한 바퀴가 끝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때 당시 경매 물건의 개요를 보면 대지권이 무려 49평, 전용 면적이 247평, 굉장히 크죠. 대형 평수. 요런 프라자 건물인데 요 프라자 건물의 5층 전체입니다. 자, 5층 전체인데 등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눠졌어요. 사무실 501호부터 505호까지 사무실로 다 쪼개져 있었고 각각 구분 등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군데에서 사무실로 막 쓰고 있었습니다. 대항력이 있었던 임차인도 계셨고 나머지 분들은 대항력은 없었고요. 임차인분 9명의 월세는 582만원. 자, 권리분석 상에도 아무 문제 없는 깔끔한 물건이었습니다. 낙찰 받으시면 깨끗한 물건요. 자, 이 건물은 95년도 준공입니다. 95년도 사용승인. 자, 오래됐습니다. 오래된 건물이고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당시 사진이에요. 회사 사무실 입구. 자, 복도 통해서도 자, 문이 달려 있는데 다 사무실로 쪼개놓은 겁니다. 이쪽 편에도 보시면은 가운데 복도 양쪽으로 문이 막 달려 있죠. 번호키 달려 있고 다 사무실이에요. 자, 전체 다 이런 식으로 사무실로 쪼개놓은 상태. 공용 부분 화장실 보이고요. 자, 안에 직원분 근무하고 계십니다. 자, 현장 당시에 이렇게 조그만한 사무실로 5층을 각각 잘라서 사용하고 있었던 상태였는데 어떻게 바뀌었을까 이제 궁금해지죠? 자, 한켠에는 운동시설도 되어 있고 일하시면서 운동하시면서 썼었던 공간 같아요. 5층 전체의 물건이 나왔지만 보시는 것처럼 1호, 2호, 3, 4, 5호 이렇게 해서 구분 등기가 되어 있었고 전체 단독 낙찰. 자, 여기까지 사진이고요. 지도를 좀 더 정확하게 보면 자, 부천 송내 북부역입니다. 북부역 요렇게 와가지고 걸어서 한 2분 내지 3분 거리 좀 줄여서 지적도를 보면 여기만 상업지역이고요. 이렇게 대단지가 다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한아름, 뭐 사랑마을, 목련, 반달마을 다 아파트, 학교도 많고. 자, 송내 북부역에 위치한 상가. 입지는 좋죠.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위치 확인하셨고 이제 임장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송내 북부역에서 딱 서서 촬영하는 겁니다. 자, 바로 앞에 프라자 건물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다 병원 등 회사, 큰 회사들 뭐 그런 걸로 적절하게 잘 들어와 있고, 투나 저 건물에도 회사들 다 들어와 있고요. 파리바게뜨 건물에도 보시면 병원 외에 적정한 임차인들, 회사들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가 높은 주상복합 오피스텔 건물이요. 버거킹 컴포즈 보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안으로 들어가면은 송도 로데오 거리가 나옵니다. 둘리거리. 왜 둘리거리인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둘리거리가 나오고, 오른쪽 공원, 요쪽 길로 해서 사람들이 다니거든요. 사람들이 다니는 거리를 따라서 걷고 있는 거예요. 자, 평일 낮 시간 1시, 2시 정도 시간대고요. 요 주변에는 공용 주차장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을 이용하기에는 다소 좀 수월한 편인데, 대신에 단점이 건물 주차장이 또 애매합니다. 오래된 건물이기도 하고 상업지역이 작다 보니 좁습니다. 건물들이 작고 대부분 다 주차가 잘 안 돼요. 그런 또 애로사항이 또 있고, 하지만 초역세권에 있는 상가다 보니 뭐 굳이 주차가 되지 않더라도 걸어서 왔다 갔다 올 수 있을 만한 업종으로, 그쵸? 그렇게 세팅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제가 현재 카메라로 비추고 있는 요 부분, 여기가 둘리거리입니다. 자, 스터디 카페, 뭐 새마을금고 보이고요. 복싱 체육관도 보이고, 상업지역 안쪽이다 보니 먹거리들 많이 있고, 요 동네는 좀 특이한 게요, 고시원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 송내역 주변으로 고시원이 대략 한 20곳 정도? 자, 그 중에서도 1등 고시원, 다들 알고 계시는 송사무장님의 프리미엄 고시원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인생맥주 홀덤바, 여기가 말씀드린 복귀 물건이 있는 건물이에요. 외관은 굉장히 썩었죠. 외관은 깜짝 놀랐습니다. 청소를 안 했나 봐요. 네, 너무 더러워. 보기가 좀 흉악했습니다. 건물 상태가. 자, 연면적이 꽤나 크고요. 대지가 엄청 넓더라고요. 건물의 규모가 상당했습니다. 요 위쪽으로도 고시텔이 2개 층 정도 쓰고 있는데, 여기 꼭대기층에 가장 유명한 송사무장님의 프리미엄 고시원이 자리하고 있어요. 그 건물의 5층이 경매가 나온 겁니다. 자, 여기 1층에는 대부분 다 식당이에요. 그리고 편의점. 여기 주변에 사무실이 많거든. 조그마한 사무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1층에 식당들이 점심시간에 바글바글 장사가 좀 잘 되는 편이더라고요. 1층에 로비가 굉장히 미로 같습니다. 자, 꼬불꼬불 지나서 지하에 노래방이 있는 거 확인하고, 건물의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그리 막 그렇게 깨끗하다는 느낌은 없고요. 그냥 어느 정도 대충 관리는 잘 되고 있구나 라고 느껴지는 상태이고, 엘리베이터는 총 2기. 자, 8층에 이지하우스, 저기가 프리미엄 고시텔 송사무장님 거. 자, 5층에 보시면 로마 피트니스라고 지금 들어왔죠. 자, 5층 전체에 피트니스 간판이 붙어 있는데 4층에도 고시텔이 보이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보죠. 자, 그럼 우리의 복귀 물건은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나? 무슨 건설 정문 앞에 X배너가 나와 있는데, 이게 뭐야? 피트니스가 전체 쓰는 건 아니고, 자, 반 정도? 반 이상 정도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센터가 깨끗하게 인테리어를 하고 영업을 잘 하고 있고요. 한쪽 508호라고 되어 있는 곳이 문이 열려서 쓱 들어가 봤더니 어림짐작 봐도 100평 정도 되는 규모의 코너바리 두 개 면에 창을 끼고 있는 상가, 요게 아직 공실로 남아 있군요. 자, 요렇게까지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철거는 되어 있었고요. 화장실은 리모델링이 되어 있지 않고, 자, 복도 바닥도 그대로입니다. 피트니스 자리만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된 상태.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기서 둘리광장 여기서 요렇게 온 거예요. 여기가 송도 로데오 둘리의 거리, 요렇게 걸어서 도착을 해서 올라갔습니다. 요 한 개 필지가 아니고요. 이 건물은 옆에 것까지 두 개 필지로 합해서 건물을 지은 프라자예요. 자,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을 봤더니 현재 5층 전체 18억에 나왔습니다. 246.77. 자, 그 물건이에요. 매물에 적합한 업종을 적어주셨는데 뭐 공유 주방, 오피스, 스터디 카페, 골프 요렇게 해가지고 18억에 매매 호가가 지금 나와 있고, 자, 또 잘라서도 각각 등록을 하셨습니다. 5층이죠. 106평, 106평이면은 아까 봤었던 공실 그 부분을 현재 매가 7억에 또 내놨고, 보시면 요 14억, 요 14억짜리는 현재 피트니스 센터 임대 중이라고 써있죠. 보증금 7천에 월세 550에 맞췄습니다. 요거를 현재 14억에 수익률 5% 정도에 내놓은 상태입니다. 자, 팔리면 좋겠죠. 어떤 피트니스냐? 여기 로마 피트니스 센터, 주변에 피트니스가 많은데 피트니스 센터가 들어왔고, 언제부터 영업을 했는지 봤더니 좀 찾아봤습니다. 인스타그램이랑 블로그. 자, 요렇게 요가 자리도 있고요. 필라테스 자리도 있고 1대1 피팅 자리도 있고, 22년 11월 14일 날에 오픈을 했더라고요. 블로그 찾아보니까요. 자, 22년 11월 14일 여기입니다. 자, 피트니스 하나 마쳤고 나머지 하나 요것도 지금 임대 광고 중인데 380만원에 현재 광고 중입니다. 추천 업종은 프리미엄 독서실, 골프장, 스터디 카페 등으로 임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 동네 평균 임대 시세를 조사해봤더니 한 대략 35,000원, 좀 보수적으로 약 3만원 정도. 자, 그래서 등기부를 제가 떼봤습니다. 낙찰가는 12억 6천, 등기는 21년 12월 10일, 대출을 8.75억을 받으셨고요. 대략 한 70%, 69% 정도 대출을 받으셨고, 자, 이자를 5%로 계산하면 364만원, 이자 6%로 계산하면 437, 취득세랑 기타 경비를 대략 6% 러프하게 잡으면 한 7,500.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철거가 됐습니다. 철거를 평당 30으로 기본치로만 계산을 해보면 한 약 7,400만원. 그래서 추정치입니다. 추정치 실투금은 약 5억 3,400만원 정도를 넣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하는 거고요. 현금 흐름은 자, 5% 이자를 내고 계시면 566만원대, 그리고 6%의 이자를 내고 계시다면 493만원대를 세팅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 걸로 파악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휘트니스 창업이 22년 11월 14일이니까 낙찰일로부터 대략 한 10개월 정도 공실이었던 거고요. 공실이었으니까 그만큼의 또 추가 금융비용이 들어갔겠죠. 그래서 어림짐작 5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현재 501호는 계속 진행 중이니까 플러스 금융비용이 추가로 있는 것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게 106평짜리죠. 계속 공실이고, 휘트니스는 임대 시세보다 약간 비싸게 맞췄습니다. 평당 41,000원으로. 그리고 나머지 공실은 36,000원으로 광고를 하고 있고요. 전체 면적 중에 한 6평 정도를 공용복도로 남겨놓은 상태예요. 자, 그렇게 해서 임대를 완성을 시키게 되면 월세는 약 930만원 정도가 되고, 이것저것 비용을 다 빼고 그냥 단순 계산만 했을 때는 수익률은 약 8.8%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이것저것 감안한 비용들 다 뺐을 때 수익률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 복귀하는 거 재밌죠? 공부도 되고. 자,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투자를 하셨을까 고민을 같이 해보면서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